안녕하세요. 숨편한 채널 호흡기 박사 황준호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기관지확장증 비결핵항산균 환자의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 가래 빼기에 관한 내용입니다. 저는 기관지확장증 또는 비결핵항산균 환자분들이 오시면 두 가지 내용이 치료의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가래 빼기이고 두 번째가 체질 개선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치료 과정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설명을 드리면요. 가래 빼기는 이 질환을 치료함에 있어서 당장의 성패, 즉 현재의 결과를 좌우하는 요소이고요. 체질 개선은 미래의 성패, 즉 현재의 상태에서 나빠질 것이냐 아니면 잘 관리가 될 것인가를 좌우하게 됩니다. 그만큼 가래 빼기가 중요하다는 것은 이 질환에 대해서 공부를 한 환자분들이라면 잘 알고 계실 내용인데요. 문제는 언제 어떻게 적용할 것이냐는 거죠. 환자분들을 실제로 접하다 보면 자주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어떤 환자분들은 나는 가래가 잘 나옵니다, 이런 분들도 있는 반면에 어떤 분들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저는 가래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 자, 이럴 때는 먼저 진행된 단계를 살펴봐야 합니다. 기관지확장증과 비결핵항산균은 진행되는 단계가 있는데 초기에는 기관지의 입구죠. 여기에 가래가 끼는 느낌이 있다, 이물감이 든다, 간질간질하다, 마른 기침이 있다 하는 단계가 있어요. 기관지가 이제 막 건조해지면서 생기는 흐름인데요. 아직 구조적인 문제가 크진 않기 때문에 병원에서는 후비루, 역류성 식도염 등으로 진단을 받기도 하고 본인은 감기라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단계가 초기인데요. 이런 단계에 속하는 기관지확장증, 비결핵항산균 환자분들은 실제로 입 밖으로 나오는 가래는 별로 없는 경우가 있어요. 저는 이를 무증상 NTM, 비결핵항산균 단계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아직 초기라서 아래쪽에 가래가 많이 쌓인 단계는 아닌 셈인데요. 이런 단계는 나올 가래는 많지 않기 때문에 억지로 가래를 쥐어 짜기보다는 점막 활성도를 높이면서 체질 개선에 좀 더 중점을 두면 됩니다. 오히려 이런 단계의 분들이 병원에서 가래를 잘 뱉으세요 라는 말을 듣고 무리하게 투명하고 흰색의 점액질 가래를 반복해서 뱉다 보면 오히려 목이 더 따가워지고 쎄해지면서 심하면 객혈이 생기는 경우도 있는데요. 점막을 무리하게 쥐어 짜면서 자극을 주는 경우죠. 저는 이런 가래를 착한 가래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가래를 억지로 뱉기보다는 오히려 정상 점액을 충분히 확보하면서 녹여주는 것이 점막의 정상 면역을 회복하는 길입니다. 다만 이때 임상에서 중요한 점은 내가 이런 단계, 이런 초기에 속하는지 아닌지를 혼자 자의적으로 판단을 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저는 가래가 별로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하지만 실제로는 초기 단계가 아니라 밑에 분명히 짙은 가래가 있는데 배출하는 요령을 몰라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한 판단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를 하는 것이 좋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즉 초기 단계를 이제 지나서 아래쪽에 본격적으로 가래가 쌓이는 단계, 이 단계가 되고 나면 노란 가래도 종종 보이고 가래를 뱉는 과정에서 객혈과 기침도 자주 발생하는 단계인데요. 이제 이 단계부터는 본격적인 가래 빼기의 치료 대상이 됩니다. 만약에 이 단계에서 가래 배출에 소홀하게 되면 폐가 고여있는 가래로 인해 곪게 되는 폐농양의 단계로 진행될 수가 있는데요. 폐농양의 단계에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은 자려고 누우면 가래가 나온다는 말을 하게 되는데요. 폐를 이제 수평으로 만들면 밑에 고여있던 가래가 흘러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 단계에서는 가래가 기도를 막는 동시에 폐포를 상하게 만들기 때문에 호흡 면적이 줄어들겠죠. 그렇게 되면 숨이 차다는 호흡곤란의 증상 외에도 살이 빠진다, 기력이 없다 같은 전신 피로 증상도 같이 호소하게 됩니다. 이런 단계가 되면 가래 배양 검사에서도 기회 감염균인 비결핵 항산균, 녹농균, 곰팡이균 등이 검출이 되는 경우도 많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 단계를 지난 기관지확장증 비결핵 항산균 환자분들에게는 가래 빼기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 가래 빼기는 먼저 그 요령과 원리를 숙지해야 합니다. 단순히 공식처럼 외워서 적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폐의 구조적인 특성도 이해를 하고 내 나이와 관절의 상태도 살펴봐야 하고요. 병이 진행된 정도도 고려를 해서 어떤 방식을 적용하면 좋을 것이냐를 결정을 하셔야 합니다. 먼저 폐의 구조적인 특징을 설명을 드리자면 폐는 위에서 아래로 기관지가 이렇게 내려갈수록 내경이 좁아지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엔 이렇게 폐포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자, 퀴즈를 내볼게요. 우리 몸에서 가래가 배출이 안 되고 오랫동안 머물러 있게 되면 그 가래는 기관지라고 하는 그 위쪽 단계에 있을까요? 아니면 더 아래로 내려가서 폐포에 머물러 있을까요? 네, 이 어려운 퀴즈가 아니죠. 맞습니다. 가래는 물을 머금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중력에 따라서 아래로 점점 흘러가기 때문에 맨 아래쪽 폐포에 고여 있게 됩니다. 그러면서 폐포를 상하게 만들면 가래가 고이는 방이 만들어질 수 있는데요. 저는 편의상 이런 공간을 가래 창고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런 가래 창고는 해당 가지에서는 제일 아래쪽 끝부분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래쪽 끄트머리에 고여 있는 가래는 여간에서는 쉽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아직 질병의 진행 단계가 심하지 않은 단계에서는, 즉 깊은 폐포 쪽보다는 여기 기관지 라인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이 출구가 여기죠. 입이죠. 여기에 가까울 수 있는데요. 병이 진행을 하게 되면 가래가 밑으로 흘러 들어가면서 가장 깊은 곳에 고이기 때문에 출구까지 거리가 멀어지는 거죠. 이게 단순히 거리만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기관지 단계에서 머물러 있던 가래와 폐포 근처에서 머물러 있는 가래는 이 가래 빼는 난이도가 완전히 틀려집니다. 왜냐하면 폐포는 그 구조가 벌집 또는 스펀지처럼 작은 구멍들로 이루어졌기 때문인데요. 기관지에서는 그냥 툭 떨어져 나올 가래들이 이런 방방이 되어 있는 작은 방에서는 가래가 박혀 있게 되면 빠져나오는 것이 훨씬 까다로워집니다. 그나마 이 상엽의 가래 창고가 있는 분들은 그나마 덜하지만 이 아래쪽 하엽의 가래 창고가 만들어진 분들은 이 가래 빼는 루트 자체가 훨씬 더 길어지는 셈이고요. 손으로 그림을 제가 만들어 보면 위에서 밑으로 점점 점점 내려가다가 여기 이제 밑에 가래가 이렇게 동글동글한 방에 박혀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입구가 좁은 호리병, 어떻게 보면 통발 같은 출구가 좁은 길을 빠져나가야 되는 까다로운 상황이 되는 거죠. 이런 까다로운 상황을 이겨내면서 가래 빼기에 성공을 하려면 지금 알려드릴 세 가지 법칙을 순서대로 잘 적용을 하셔야 합니다. 그 포인트를 순서대로 말씀을 드리면요. 1번 물켜주기, 2번 진동 및 털기, 3번 누워있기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가래 빼기에서는 이 첫 번째 포인트 물켜주기, 즉 촉촉하게 만들어주기, 이 단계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단계에서 실패를 하면 다음 2단계, 3단계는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관련 동영상을 하나 올려드릴 건데요. 좀 지저분할 수는 있지만 실제 환자의 가래를 종이컵에 뱉은 다음에 기울여 보는 모습인데요. 자, 이렇게 가래가 끈적한 상태에서는 아무리 용을 써도 가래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걸 뱉으려고 하면 용을 엄청 써야 됩니다. 헉! 뭐 헉! 이런 동작을 어쩔 수 없이 많이 하게 되는데요. 이러면 기관지는 상당한 자극을 받게 되고 하다 보면 이 기관지가 찢어집니다. 환자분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객혈이 생기는 거죠. 객혈이 생기지만 가래는 잘 나오느냐 하면 그냥 그것도 아니에요. 이런 상태에서는 진짜 밑에 있는 가래는 제대로 뱉어내지 못하면서 위에 있는 흰 가래를 위주로 뱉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가래 배출에 필요한 정상적인 점액은 오히려 더 과소모하면서 헛바퀴만 굴리게 되는 셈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래를 잘 물키는 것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실제 임상에서는 이 부분을 도와주기 위해서는 온욕은 10분 정도, 그리고 샤워, 훈증이 차지한 역할이 절대적입니다. 이건 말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환자분들이 실제로 몸으로 느껴봐야 하는 부분입니다. 저는 환자를 치료함에 있어서도 가래를 직접 보는 것을 치료에 있어서 중요한 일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가래를 실제로 봐야 이 환자의 병이 얼만큼 진행을 했는지, 가래는 잘 배출하고 있는지, 객혈이 있더라도 선혈인지 농혈인지를 봐야 앞으로 객혈의 빈도가 어떻게 될 거라고 안내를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경험을 토대로 하면 노령의 나이로 접어들고 몸의 체형도 마르고 피부도 건조하고 땀이 잘 나지 않는 분들은 스스로의 힘만으로 가래를 물킨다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병원에서 환자분들에게 가래를 물키려는 목적으로 진해거담제를 처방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네뷸라이저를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많은 경우에 있어서 역부족인 경우를 많이 관찰하고 있습니다. 또 일부의 환자분들은 수도꼭지나 수증기 자체를 피하려다 보니 샤워를 하면서도 문을 열고 하는 경우를 보기도 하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형이상학적인 이야기보다는 철저하게 실제로 적용해보면서 그 차이를 느끼는 수밖에 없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래를 잘 물켜내는 과정은 누룽지로 치면 숭늉으로 녹여 나오기 쉽게, 그리고 때밀이로 치면 때를 물에 불려서 밀어내기 쉽게 만드는 과정과 같은데요. 이 과정이 잘 끝났다고 생각하면 다음 단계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단계를 저는 털기라는 표현을 하기도 하고 진동이라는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말 그대로 잘 물킨 가래를 이렇게 털어내야 합니다. 간혹 이 병을 진단을 받은 분들이 많이 걷는 형태로 관리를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안타깝게 걷는 과정은 폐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폐를 털어주지는 못합니다. 가래 빼기는 이 천천히 걷는 동작이 아니라 이 과정, 위아래로 액션이 들어가거나 눕혀놓고 두들기는 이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 과정은 환자분의 나이와 운동 능력, 호흡 능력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이 되어야 합니다. 만약 관절에 문제가 없고 운동 능력이 정상이고 산소 포화도도 특별히 나쁘지 않은 주로 55세 미만의 젊은 기관지확장증 또는 NTM 환자분이라면 저는 줄넘기나 가벼운 러닝처럼 이 뛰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젊은 나이에 이런 질환이 생겼다는 것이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자신의 체질을 바꿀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 주어졌다는 것에서는 한편으로는 다행스러운 부분인데요. 이렇게 적극적으로 뛰면서 땀을 내다 보면 종아리 허벅지에 근육이 만들어지면서 심장에 짜는 능력도 보완이 되고요. 차고 건조한 체질도 땀이 잘 나는 체질로 조금씩 바뀌겠죠. 가래도 이렇게 팍팍 띄워주면 잘 떨어져 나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기관지확장증 NTM 환자분들 중에서 이렇게 정상적인 운동력을 가진 분들이 많지 않다는 것이죠. 55세가 넘어서기 시작하면 관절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요. 건성기관지라고 언급을 드렸던 이 체질의 분들은 원래부터 근육의 발달도 좀 약하고 척추질환 등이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뛰는 과정에 대해서 상당히 부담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지금 나오는 제가 참고 동영상처럼 몸을 흔들어주는 물리적인 도움을 받는 기계들을 활용할 필요가 있는데요. 짐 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반구형 짐 볼 같은 경우는 이 탄성이 있기 때문에 뛰기가 좀 쉽고요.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아래층에 대한 소음 부담에 대해서도 조금 방지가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뛰는 것도 힘들다고 하는 70세 이상의 환자분들은 요가에서는 모관 운동, 모관 자세라고 하는데요. 누워서 이렇게 이제 터는 거죠. 자료화면 참고하시고요. 조금 기울어져서 하면 더 좋죠. 근데 많이 기울이면 피가 나올 수 있다. 약간만 기울여서 손 다리를 털어주면서 몸을 이런 식으로 흔들어주는 거죠. 또는 만약에 내가 원래 다니는 헬스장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목욕탕도 있고 헬스장도 있는 경우에 이 진동 벨트죠. 이런 도구를 이제 허리로 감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대각선으로 메고 좌우 한 번씩 매어주면서 털어준다거나 이제 끝이 동그란데 진동을 만들어주는 안마기 같은 것도 있는데요. 뭐 허리에 차는 것도 있고 이 겨드랑이에 차서 흔들어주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것도 좀 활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좀 비싸긴 했지만 유지태 씨가 잠깐 나와서 홍보를 하던 베트라라는 에어 마사지 기계도 뭐 이런 비슷한 원리를 활용하는 도구죠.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쉐이크 보드라는 도구를 환자분들에게 적용을 해보기도 하는데요. 참고로 이 기계는 가래 빼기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원장님도 한번 참고해 보세요 라고 오히려 환자분에게 제가 역으로 정보를 받은 기계인데요. 뛰고 움직이기 힘든 노령 또는 호흡 능력이 부족한 분들은 이렇게 앉아만 있어도 쉐이크 보드가 몸을 흔들어 주기 때문에 진동 또는 털기의 과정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제가 언급을 한 줄넘기나 러닝부터 시작해서 진동벨트, 모관운동, 쉐이크 보드 등의 운동 또는 진동의 털기 과정은 그 강도가 세면 객혈이 유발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질병의 진행 정도를 살펴보면서 하셔야 합니다. 운동을 세게 하게 되면 혈액이 팍팍 돌기 때문에 기관지에 약해진 틈으로는 피가 살짝 스며 나오기도 하고, 깊이 붙어있던 가래가 나오는 과정에서는 혈액의 색이 입혀진 농혈이 보이기도 하는데요. 객혈이 없는 분들은 적절한 강도로 해도 되지만 객혈이 잦은 분들은 약한 강도로 섬세하게 적용을 해야 하겠죠. 그리고 용인되어야 하는 객혈은 어떤 객혈이고 조심해야 될 객혈은 어떤 객혈인지는 꼭 전문가와 상의를 하면서 적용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마지막 포인트는 누워있기입니다. 이 부분은 단순히 마무리, 이 과정 가래 빼기의 마무리 단계라고 생각을 해서는 안 되고요. 기관지 확장증 환자분들은 또는 비결핵 항산균 환자분들은 한 번쯤은 꼭 마음에 새겼으면 하는 부분인데요. 이 질환을 가진 분들은 임상에서 이렇게 진료를 하다 보면 참 부지런한 분들이 많아요. 제가 저번 동영상에서 살짝 언급을 드리긴 했는데요. 기관지 확장증이나 비결핵 항산균은 아무거나 잘 먹고 좀 게으르고 이렇게 누워있는 것도 좋아하고 이런 분들이 예후가 좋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입도 짧고 청소도 아주 깔끔하게 하고 뭐 선도 딱딱 맞추고요. 자기 할 일 딱딱 똑부러지게 하고 이렇게 부지런한 분들이 많아요. 낮에 낮잠도 잘 안 잡니다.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그런데 하나 꼭 아셔야 하는 것이 폐는 이렇게 눕혀져 있어야 가래가 잘 나옵니다. 실제 비결핵 항산균 환자의 CT를 열어보면, CT를 제가 체크해보면 제일 많은 퍼센테이지로 균이 쌓이는 첫 번째 장소가 어디냐면 여기 오른쪽 상엽입니다. 제가 폐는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서 있는 동안은 여기 있는 가래들이 밑으로 흘러 들어와서 위 포인트에 쌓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래는 세워져 있을 때와는 반대로 이렇게 누워져 있어야만 여기 있는 가래가 잘 빠져나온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제가 지금은 여기를 설명드리면서 이게 가래빼기라고 하는 좀 더 적나라한 단어를 사용하겠지만 실제 가래를 빼는 이런 과정을 학술적으로는 체위배농 또는 체위거담이라고 부르고 있거든요. 이때 체위라는 것이 몸의 동작을 가래가 흘러나오기 쉽게 바꿔준다 이런 의미인데요. 그 핵심은 중력입니다. 가래가 물의 성분이기 때문에 깊이 박히게 된 것도 중력이 작용해서 있고요. 반대로 빠져나오는 것에도 그 중력을 활용하라는 개념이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누워있기 단계는 그 시간도 길게 잡아야 합니다. 저는 적시는 과정인 온욕, 샤워, 훈증 등은 길어봐야 10분에서 15분, 그리고 터는 과정인 진동벨트, 쉐이크보드 등도 마찬가지로 10분에서 15분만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이 누워있는 과정은 40분은 누워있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사람마다 엎드려야 잘 나온다, 뭐 바로 누워야 잘 나온다, 좀 옆으로 기울어져 잘 나온다 이런 부분이 있지만 누워있는 과정에서 폐가 이 수평이 되고 이런 자세를 활용해야만 된다는 것이 그 핵심 포인트겠죠. 자, 이런 누워있는 동작은 제가 가래를 뱉어내는 과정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제가 이 환자가 평소에 폐를 잘 청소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에서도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실제로 원장실에서 진료를 보는 과정에서도 환자분을 뵙게 되면 5분 이상은 원장실 베드에 꼭 눕혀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가 가서 두드리는 타진이나 진동을 가하고 압착을 가하고 나서 잡소리가 있는지 기침이 나는지를 확인을 하고 있는데요. 만약에 어떤 환자가 누웠는데 아무런 기침도 없고 숨소리도 원활하다 이러면 평소에 가래 쌓여있는 것도 없고 가래 빼기를 잘 하는 분일 거고요. 만약에 어떤 환자가 오셨는데 누워서 폐를 두드리고 짜보니까 가래소리도 들리고 기침을 한다 이러면 이분은 아래쪽에 가래가 고여있는 분들이겠죠. 오늘은 제가 가래 빼기, 체위배농, 체위거담이라고 하는 가래빼기에 대해서 환자분들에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실제 환자분들의 치료 사례 등을 소개하기 전에 한 번은 꼭 언급을 드리고 싶었던 부분이고요. 가습기를 틀어야 된다거나 온욕이 필요하다고 언급을 드렸던 동영상 등등 모든 것들이 이런 가래빼기와 관련이 있음을 아시고 앞으로의 동영상에서도 이런 가래빼기에 관해서는 실제 사례와 함께 자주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